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야은 길재의 한시를 감상하겠습니다. 길재 한시 가운데 세 작품을 골랐습니다. 첫 번째는 즉사. 즉사는 즉흥적으로 지은 시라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한거, 한가롭게 살면서. 세 번째는 금오산 대열사 강할루라는 시입니다. 길재의 생애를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길재는 고려말 조선 초의 문신이고 유학자입니다. 이색, 정몽주, 권근의 제자이고 천삼백팔십육 년에는 문과에 급제합니다. 천삼백팔십팔 년에 성균관 박사가 되고요. 천삼백구십이 년에는 문사주서라는 어, 벼슬을 사퇴하고 고향 선산으로 귀향하였습니다. 어, 거기서 많은 제자들을 양성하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김숙자, 배인경, 최원용, 신형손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그 학문은 김종직, 김굉필, 조광조 등으로 어, 이어졌습니다. 천사백십구 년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첫 번째 시를 보겠습니다. 즉사, 즉흥적으로 지은 시. 시 형식은 오원절구이고요. 운자는 고요. 주제는 은거한 선비의 전원생활이 되겠습니다. 간수 청천냉, 임신 무수고, 손 씻는 맑은 샘물 차가웁고, 몸 가까이 무성한 나무 높다랗네. 관동 내문자 요가여 소요. 젊은이들 찾아와서 글을 물으니 이만하면 더불어 소요할 만하구나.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간수 청천냉. 한자 뜻은 씻을관, 손수, 맑을 청, 샘천, 찰냉. 해석은 손 씻는 맑은 샘물 차가웁고, 임신무수고. 한자 뜻은 임할 임, 몸신, 무성할 무, 나무수, 높을고. 해석은 몸 가까이 무성한 나무 높다랗네.
관동 내문자. 한자 뜻은 갓관, 아이동, 올레, 물을 문, 글자자. 젊은이들 찾아와서 글을 물으니. 관동은 갓을 쓴 아이들이니까 이십 대에 가, 이십 대에 간을 쓰니까, 갓을 쓰니까, 어, 젊은이들이라고 이제 해석을 했습니다. 요가 여소요. 한자 뜻은 에오라지요, 가이가, 더불려, 논일소, 건일요. 이만하면 더불어 소요할 만하구나. 에오라지라고 하는 말은 겨우, 겨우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소요, 소요는 어, 장자에 나오는 소요인데, 장자에서의 소요는 굉장히 그 뭐 절대 자유를 누리는 그런 엄청난 그 수준을 이야기하는데, 어, 여기서 길재가 이야기하는 소요는 어, 한가하게 여유 있게 에, 사는 그런 모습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시 전체를 다시 보겠습니다. 간수청천냉, 임신무수고, 손 씻는 맑은 샘물 차가웁고, 몸 가까이 무성한 나무 높다랗네. 관동내문자, 요가 여소요. 젊은이들 찾아와서 글을 물으니 이만하면 더불어 소요할 만하구나. 다음 시는 한거입니다. 한거는 한가롭게 살면서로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시 형식은 칠언 절구이고요. 운자는 거, 여, 서입니다. 주제는 한가로운 전원 생활에서 느끼는 흥치. 한자 뜻은 한가할 한, 살 거. 이 시는 전체적으로 안빈낙도의 삶을 보여주는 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임계모옥 독한거, 월백풍청 흥유여. 시냇가 띠집에 홀로 한가롭게 사니 하얀 달 맑은 바람에 흥치가 넉넉해라. 외객불내산조, 이상주고 와간서. 손님은 오지 않고 산새만 지저귀는데 평상을 대밭으로 옮기고 누워서 책을 보네.
임계모옥 독한거. 한자 뜻은 임할임, 신에게, 띠모, 집옥, 홀로 독, 한가할한, 살거. 해석은 시냇가 띠집에 홀로 한가롭게 사니. 모옥은 어, 초가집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월백풍청 흥유여. 한자 뜻은 달월, 흰백, 바람풍, 맑을청, 흥흥, 이슬유, 나물여. 해석은 하얀 달, 맑은 바람에 흥치가 넉넉해라. 외객불래 산조어. 한자 뜻은 바깥외, 손객, 안일불, 올레, 매산, 세조, 말씀어. 해석은 손님은 오지 않고 산새만 지저귀는데. 이상주고 와간서. 한자 뜻은 옮길리, 평상상, 대죽, 둑오, 누울와, 볼간, 글써. 해석은 평상을 대밭으로 옮기고 누워서 책을 보내. 시 전체를 다시 보겠습니다. 임계모옥 독한거, 월백풍청 흥유여. 시냇가 띠집에 홀로 한가롭게 사니 하얀 달 맑은 바람에 흥치가 넉넉해라. 외객불래 산조어. 이상주고 와간서. 손님은 오지 않고 산새만 지저귀는데 평상을 대밭으로 옮기고 누워서 책을 보내. 다음 시는 금오산 대혈사 강할루입니다. 이 시는 이제 금오산 대혈사 강할루라고 하는 그 정자에서 시를 쓴 거죠. 시 형식은 칠언 절구이고요. 주제는 자연에서 배워 도리를 깨닫는 즐거움을 노래함입니다. 시 제목의 한자 뜻을 보겠습니다. 금금, 자라오, 매산, 클때, 굴혈, 절사, 넓을 광, 찰한, 다랑누, 이게 금오산을 어, 옷자를 이제 지금 그 금오산은 까마귀 옷자로 되어 있는데 금까마귀죠. 금까마귀 뜻인데 여기는 지금 옷자가 자라옵니다. 금자라죠. 금자라. 금자라산. 그리고 이 대혈사라고 하는 절은 신라 말기의 그 도선이라고 하는 스님이 창건한 절입니다. 이 도선은 우리나라의 그, 어, 풍수, 풍수 지리설을 어, 도입한 풍수 지리설의 그 대가, 대가라고 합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죽색춘추 견절이 계류일야 새탐남. 봄가을 대나무색 절개를 굳게 하고 개울물은 밤낮으로 탐욕을 씻어낸다. 심원영정 무진태 종차방지 도미감. 마음의 근원 밝고 맑아 티끌 없으니 이로부터 도의 맛이 단주를 알겠네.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죽색춘추 견절이. 한자 뜻은 대죽, 빛색, 봄춘, 가을추, 구들견, 절개절, 오를이. 해석은 봄가을 대나무색 절개를 굳게 하고, 이게 춘추로 해놨는데 봄과 가을인데 사실은 일 년을 의미한다고 봐야 되겠죠. 이 대나무 잎은 사시사철 그대로 늘 푸른 빛을 그대로 띠고 있으니까요. 계류일야 새탐남. 한자 뜻은 시내개, 흐를류, 나딜, 밤야, 씻을새, 탐낼탐, 탐할남. 해석은 개울물은 밤낮으로 탐욕을 씻어낸다. 심원영정 무진태. 한자 뜻은 마음심, 근원원, 밝을영, 깨끗할 정, 없을무, 티끌진, 모습태. 해석은 마음의 근원 밝고 맑아 티끌 없으니. 여기 정자는 고요할 정자도 되지만 깨끗할 정자도 됩니다.
종차방지 도미감. 한자 뜻은 조출종, 이차, 바야흐로 방, 알지, 길도, 만미, 달감. 해석은 이로부터 도의 맛이 단주를 알겠네. 이 방자는 바야흐로 방자인데, 바야흐로는 바로, 바로 안다 이 말이죠. 방지. 시 전체를 보겠습니다. 죽색 춘추 견절이, 계류일야 새탐남. 봄가을 대나무색 절개를 굳게 하고 개울물은 밤낮으로 탐욕을 씻어낸다. 심언영정 무진태, 종차방지 도미감. 마음의 근원 밝고 맑아 티끌 없으니 이로부터 도의 맛이 단주를 알겠네.